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색다른 냄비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거기에 음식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동영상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자, 제가 구매한 냄비는요, 얼마 전에 누워있는데 홈쇼핑에서 이 냄비를 선전을 하더라고요. 이 냄비의 특징이 뭐냐면 냄비 손잡이에 이렇게 모다가 달려서 돌아가요. 자, 이게 뭐냐면 냄비 속에도 보면 이렇게 봉이 있습니다. 이 냄비에 코팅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할 때 꼭 붙어 있어야지만 음식을 할 수 있잖아요. 특히 볶는 음식 같은 경우는 타니까 얘는 봉이 있어서 얘가 자동으로 돌아가요. 자, 천천히 보시면 소리가 나죠. 안에 돌아가요. 돌아가는데 우리가 집에서 삼겹살을 구워 보면은 기름이 다 튀어서 사실 삼겹살을 집에서 먹기가 힘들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삼겹살을 제가 집에서 먹을 때는 저희는 황토화덕이 있어서 황토화덕이 아니면 잘 안 구워 먹어요. 그래서 거의 볶아 먹기는 하지만 삼겹살을 잘 안 먹는데 이 냄비를 샀으니까 제가 이걸 써봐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농협에 갔다가 뭘 봤냐면 3월 3일까지 삼겹살 데이라 가지고 삼겹살을 세일을 해요. 그람당 890원, 100g에 890원씩. 이게 거의 두 근이 되는데 11,180원에 샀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싸게 득템을 한 거죠. 3월 3일까지 밖에 세일을 안 한다고 그래서 요게 조금 두 근이 덜 되는데 제가 통으로 샀어요. 고기를 좀 이렇게 도톰하게, 고기를 좀 이렇게 좀 도톰하게 썰었어요. 제가 이 고기를 좀 도톰하게 썬 거는 저 냄비에다가 이제 구울 건데 얇으면 육즙이 다 빠져나갈 것 같아서 제가 좀 도톰하게 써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고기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피망이에요. 노란 피망 있고, 마늘은 제가 좀 거의 통으로 좀 넣으려고 그래요. 왜냐면 굽는 거니까 너무 얇게 썰으면 고기가 돌아가면서 얘가 다 부스러질 것 같아서 큰 것만 이렇게 반씩 잘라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붉은 피망, 제가 좀 집에 먹던 거 있어서 붉은 피망도 이렇게 넣습니다. 그 다음에 양파, 붉은 양파가 있어서 붉은 양파를 제가 쓸게요. 그 다음에 제가 새송이 버섯이 있어서 새송이 버섯을 이렇게 좀 이렇게 잘라서 넣어보려고 그래요. 이것도 같이 구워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 대신 좀 크게 썰을 거예요. 그 다음에 파도 제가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해서 재료를 제가 삼겹살과 같이 이렇게 재료를 다 준비했습니다. 재료를 넣기 전에, 자, 여기가 아까 제가 꼭지가 막는 꼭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요거는 제가 볶으면 기름이 빠져야 되니까 꼭지를 빼놓고요. 아니면 중간에 꼭지를 빼도 되는데, 중간에 꼭지를 만약에 빼게 되면 냄비가 뜨거워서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고기를 넣고 볶아 보겠습니다. 먼저 불을 달구고요. 이렇게 고기 먼저 이렇게 고기가 좀 두툼하죠. 이래야지 육즙도 덜 빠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기존에 사는 거는 좀 얇아요. 이렇게 구워 먹기엔 좀 얇아요. 저도 이거 사실은 처음 해보는 거지만 제 생각엔 그럴 것 같고, 선전할 때도 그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고기를 좀 두툼하게 썰으라고. 우리가 삼겹살을 이렇게 구우면 막 후라이팬에 구우면 기름이 막 사방에 튀고 막 그러잖아요.
자, 이렇게 조금 달군 다음에 얘가 옆에 손잡이가 이렇게 또 닫아지는 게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중간에 음식을 넣으라고 이렇게 중간에 열 수도 있어요. 이게 여기다가 마늘을 야채 중에 제일 먼저 넣어요. 왜냐면 마늘의 향이 돼지고기의 잡내를 잡아주니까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후춧가루도 조금 먼저 넣을게요. 그 다음에 소금으로 좀 고기가 간이 돼야 되니까 소금도 좀 제가 조금 넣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해서 좀 기름을 좀 빼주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다가 지금 제가 야채를 넣을 거거든요. 기름이 많이 나오죠. 여기다가 제가 고기가 이렇게 노릿노릿하게 익어졌어요. 이럴 때 제가 야채를 넣겠습니다. 아까 양파랑 파랑 고추랑 피망이랑 여기다가 다 이렇게 집어넣고, 요거는 조금만 볶아도 될 것 같아요. 냄새는 안 나지는 않아요. 냄새는 어차피 삼겹살 굽는 냄새가 나는데, 장점이 기름이 전혀 튀지 않는다는 거, 그거 장점이 하나가 있네요. 저는 이렇게 새로운 기계가 나오면 좀 빨리 쓰는 편이에요. 왜냐면 나중에 나오면 나중에 더 업그레이드 돼서 나오기는 하겠지만 남보다 한 1년? 2년 정도 저런 새로운 기계를 접해서 빨리 쓰거든요. 그래서 우리 남편은 뭐 이렇게 많이 사냐고 하는데, 이런 이제 생활에 문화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얼마나 감사해요. 그냥 어렵게 우리가 음식 해 먹으려면 귀찮아서 안 해 먹고 이래서 안 해 먹고 저래서 안 해 먹는데, 요런 거 하나 있으면 편하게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제가 이 냄비에 선전을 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써보니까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지금 해보니까 괜찮아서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